산에 올라가는 길에 여기 도라지가 한, 한 삼 년 정도 돼 보이는 도라지가 여기 올라왔는데요. 여기서 크면은 사람들한테 금방 뽑힘 당합니다. 이거 제가 캐다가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절벽에 가서 심어 드리겠습니다. 아, 지금 아직 제가 원하는 그 절벽에 다 못 올라왔는데, 와, 되네요. 아침에 쌀쌀하더니만, 아, 지금 땀을 아주 흠뻑 쏟았습니다. 아, 올라오는 길에 작은 도라지 세 뿌리를 일단 대충 캐왔어요. 그래서 더 자라기 좋은 환경에 갖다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제가 찾던 위치에 왔습니다. 어, 제가 찾던 위치는 다른 게 아니고요. 여기 보면 지금 도라지가 실한 녀석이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작년에 여기 와서 싹대가 떨어진 것만 보고 도라지를 못 찾았어요. 겨울에 왔었죠. 그래서 이걸 찾으러 왔었고요. 아이고, 이걸 찾으러 와서 여기서 저거를 캔 다음에 아까, 아까 캐왔던 거 있죠? 여섯 뿌리. 자, 차, 나와라. 여기에 이렇게 통에 담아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, 자, 여기 도라지 여섯 뿌리를 여기 근처에 심어줄 겁니다. 요거는 보시다시피 이 바위의 절벽인데 이제 줄을 매고서 제가 좀 캐야 되는데요. 아, 바위 위에 이렇게 흙이 딱 있는 상태로 그 위에 지금 있기 때문에 캐기는 좀 수월할 거고요. 아마 모양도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. 일단 캐보겠습니다. 자, 이 바위 끝에 이렇게 매달려서 어, 캐고 있는데요. 이 도라지 지금 현재 그 윗부분 쪽이 조금 일부 나왔는데 이 윗부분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요, 자, 보통 도라지에서 제일 먼저 그 뻗어나와야 되는 이 어깨 짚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깨 짚는 부분이 처음 부분에서 이렇게 그 나와야 되는 게 있는데, 그게 지금 요거 같아요. 요 짧, 짧게 나와 있는 거. 요거는 나오다가 자연 도태된 상황인 것 같고요. 보니까 어, 이게 지금 크게 필요가 없는 거죠. 이게 뭐냐면 그 바위 틈에서 살기 어려울 때 이거를 길게 뻗어서 그 다른 쪽에 있는 뭐 수분이나 영양분을 흡수하려고 길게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지금 그렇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요거는 아마 본뿌리가 깊게 들어간 것 같아요. 본뿌리가. 그러니까 요거는 좀 아마 깊게 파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어쨌든 뭐 굵기로 봐서는 그래도 중급 정도는 되는 그런 좋은 도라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아우, 이게, 이게 드라이버하고 붓만 가지고서 캐다 보니까 시간이 걸리고 힘드네요. 어쨌든 더 계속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, 너무 오래 걸려서 밥 좀 먹고 점심 먹고 다시 하겠습니다. 아하, 겨우 캐놨습니다. 드라이버의 승리입니다. 드라이버의 승리. 자, 크기를 한번 볼까요? 꼬리부터 시작해서 물병으로 재서 보여드리면, 자, 이만큼 옵니다. 물병 두 개, 세 개, 육십, 예, 육십 센티미터. 이거 제가 끊어 먹고, 아, 모양 이쁘죠? 꼭 사람이 머리가 있고 양팔이 있고 쭉 내려오는 이런 형상입니다. 멋집니다. 아, 너무 힘들었어요. 나무뿌리 때문에. 중간에 밥 먹고 겨우 했네요. 이제 이쪽 절벽, 저쪽 절벽으로 넘어가서 여기다가 지금 몇 개 심어놨어요. 아까 그거 어디 갔냐. 자, 여기다가 하나 심어놨고요. 그 다음에 저 위에다가 또 하나 심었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서 저쪽 절벽이 있거든요. 저 절벽이 햇빛에서 좀 더 잘 들어요. 저 절벽에다가 나머지를 심어주고, 그리고 오늘은 하산하겠습니다.
잠깐 이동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도라지가 하나가 있는데요. 제법, 제법 키는 큰데, 아, 저거 싹대가 저 도라지는 그리 큰 도라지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한, 한 십이, 삼 년 정도 아마 됐을 것 같긴 한데, 아, 제가 캐기에는 작아요. 근데, 아, 이거는 정말 그냥 무턱대고 캐는 분들 오면 이거 무조건 캐갈 도라지인데요. 음, 지금 뭐 방법이 없어요. 지금은 싹대를 잘라준다고 해서 그게 숨을 방법도 없고, 음, 지금은 그냥 무사히 커서 꽃씨를 좀 떨어뜨리고, 아, 다른 분들이 이 가을 버섯철에 못 보고 지나가기만을 그냥 바라는 수밖에 별 수가 없습니다. 이건 뭐 오늘 높은 산 깊은 계곡으로 들어왔더니 힘은 든데 좀 많이 보여주네요. 제가 아이고, 계곡 한병 밑을 쭉 지나가고 있는데, 어, 낯선 게 보여가지고 보니까요, 도라지 묵은 싹이 보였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이 절벽을 이렇게 보니까 저 위에 도라지가 살아 있습니다. 어, 아유, 이 씨, 씨 때문에 어디가, 잠깐만, 씨가 있나 볼까요? 씨가 없습니다. 예, 예, 다 떨어졌어요. 다 떨어졌어요. 자, 저 앞에 보면, 저 위에 보면, 야, 이 절벽 한번 확대해 볼게요. 요거 도라지입니다. 요거 요게 도라지입니다. 절벽 한가운데 있죠? 근데 저거는, 아, 캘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저거는 캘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돌아, 이쪽 바위 틈이 어떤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거, 저거는, 아, 조금 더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. 아, 그래서 저거는, 아, 좀 놔뒀다가 한 삼, 사 년 뒤에 캐는 걸로 머릿속에 기억만 해두겠습니다. 음, 뭐 하산 하는 도중에도 이렇게 막 보이는 걸로 봐서는, 어, 제가 오늘 제대로 오긴 왔나 봐요. <laughs> 기분 좋네요.